경수, 왜 그렇게 말이 없니? 밖에서 무슨 일 있었니?
아니요.
응. 이거 좀 먹어봐라. 유라가 했다. 라면도 못 끓일 줄 알았더니 솜씨가 괜찮더라. 먹어봐. 맛있지?
네.
다시 좀 데워줄까? 식었니?
됐어요.
너 밥 먹고 유라 좀 데려다주고 와. 시간도 늦었는데. <laughs>
네.
병원 옆에 마당이 예쁜 아담한 집을 짓고 안채에는 형네가 살고 바깥채에는 나랑 내 마누라가 사는 거야. 내 아내는 별로 예쁠 것도 없고 사철 발벗은 시골 아낙이지. 아무렇지도 않고 예쁠 것도 없는 사철 발벗은 아내가 파란 햇살을 등에 끼고 이삭 줍던 곳, 그것이 차마 금엔들이 진리야. 아, 얼룩발.
야, 너 노래 되게 못한다. 딴 데 가서 하지 마라. <laughs> 농담이야. 그래, 그렇게 사는 거 너랑 어울린다. 얘기만 들어도 마음이 다 평화로워지는데.
정말이야? 다행이다. <laughs> 너 그 치와와 생각하는 거 아니지?
생각하면 뭐하냐.
내가 볼 땐 별로던데. 어디가 그렇게 좋으냐?
어디가 좋았냐 하면 솔직히 말하면 날 치근히 여겨주는 게 좋았어. 처음 만난 날도 아버지한테 개 쫓겨나듯 쫓겨나서 가로등 아래서 울고 있었는데 그 사람이 날 불쌍해 하더라고.
그 사람이 날 측은하게 여겨주는 게 이상하게 기분이 안 나쁘고 따뜻하게 느껴지는 거 있지.
나도 너 측은하게 생각한다.
네가 날 불쌍해 한다고 생각하니까 왜 이렇게 기분이 나쁘냐?
뭐?
네가 아무리 지금 의사라도 넌 나한테 영원한 코찔찔이 부스럼딱지야. 네가 감히 날 불쌍하게 여긴다고?
기가 막혀. 아, 그놈의 코찔찔이 부스럼 딱지는 일생 동안 써먹을 거냐? 우리 어렸을 때는 다 코찔찔이고 그랬다 뭐.
한 번 부스럼딱지는 영원한 부스럼딱지야.
넌 영원한 2층 집 공주님이고?
그럼 너 말이다. 사람이 말이야, 유년의 기억이 그 사람의 평생을 좌우한다는 말 못 들어봤어?
<laughs> 아휴,
내가 운전하고 가도 되는데. 저기 어딜 세워요. 그냥 내가 운전하고 갈래.
됐어요.
용준아, 난 그 사람이 참 좋았다. 내 나이 나한테도 이런 설레임이 남아있었나. 내가 다 신기하더라고. 그냥 옆에 나란히 앉아있기만 해도 가슴이 막 둥당거려서 얼마나 혼났는데. 웃기지 않냐?
웃긴다. <laughs> 진짜 웃긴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치와와 만날 때는 설레었다 이 말이지?
하지만 이제 축제는 끝났다. 이번 주 금요일 날 약혼한대.
어, 그래?
좋은 거는 참 짧게 지나가는 것 같아. 어쩌면 그리도 짧은 순간이었을까.
우리 나이엔 사랑도 생활이어야 되는 거야. 응?
누가 그걸 모르냐? 자식도 키워야 되고 아들 하나 없이 나만 믿고 사는 엄마도 보살펴드려야 되고. 사실 나 아들 하나 더 있어. 잃어버렸지만.
형한테 들었다. 어머니께서 말씀하신 모양이야.
하여간 엄마는.
정금아.
그래, 내 이름은 정금이야. Park Jung-geum. 지훈이 엄마, 세훈이 엄마, 윤명자 여사의 딸, Park Jung-geum. 그런 내가 무슨 연애를. 한여름밤에 잠깐 꾸다가 깬 그야말로 한여름밤의 꿈이지. 봄은 언제 오려나. 밤바람은 아직도 차다.
그게 여자야, 그게 여자야. 이런 모습 보이기는 싫은데 고개 돌리며 긴 한숨만 쉬다가 안타까운 시간만, 안타까운 눈물만.
택시 타고 갈 거예요?
네.
그럼 들어가서 간단히 한잔하고 가요. 어차피 택시 탈 거면.
아니요.
그럼 차라도 한잔하고 갈래요?
됐어요.
그럼 들어갈게요.
네.
이것 봐, 한경수 씨. 이거 진짜 너무하잖아? 벌써 며칠째 입에서 나온 말이라고는 예 아니요 됐어요. 이 세 마디밖에 없잖아. 달팽이 집 속으로 쏙 들어가서 당최 나올 생각이 없나?
사람이 때로는 아무 말도 하고 싶지 않을 때가 있잖아요. 아무 생각도 아무 말도 하고 싶지 않을 때요.
그러니까 그게 언제까지냐고! 적당히 하란 말이야, 적당히. 사람 눈치 보여서 어디 살겠어?
눈치를 왜 봐요?
눈치를 왜 보다니? 순전히 나불한 듯이 오만상을 찌푸리고 있는 거잖아. Park Jung-geum이하고 헤어진 게 그렇게 유세스러우신가? 내 인생에 그렇게 큰일 해준 것 같냐고! 못 견디겠으면 알아서 떨어져 나가라 이거야? 왜 떨어져 나가지도 않을 거면서 사람 목 조르냐 이거야?
그런 거 아니에요. 엊그제까지 온종일 생각나던 사람이 짧은 시간이지만 혈육처럼 걱정되던 사람이 하루아침에 사라져서 그저 멍할 뿐이에요.
혈육처럼 걱정되던 사람? 웃겨 진짜. 적당히 하셔. 성질상 오래 두고는 못 보니까.
아유, 아니 자다가 일어나서 웬 목도리는? 이제 겨울도 다 갔구만.
그냥 속이 허해서.
음.
정말 얼마만에 불러보는지 정말 얼마만에 찾아본 손길인지. 나도 힘들 때 있어 또 밤새 울어도 그대 내게 있어 견딜 수 있죠. 그댄 잊지 말아요. 항상 절대 혼자가 아니란 걸. 내가 매일 하는 말 멀리 있다 해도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